예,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K선생님 수케이입니다. 드디어 이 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핸드폰을 언박싱을 하려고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언박싱할 제품은 S10 5G, 아직 요 봉인실 뜯지 않은 새 제품입니다. 색상은 골드를 구입을 했고, 제가 이제 아는 분이 핸드폰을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직접 신도림에 가서 제가 발품을 팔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S10 플러스 5G 같은 경우는 작년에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영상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오늘 골드 색상을 구입을 했기 때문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자, 거두절미하고 언박싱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 느낌. 열겠습니다. 와, 아시다시피 뚜껑에 유심핀 그리고 케이스. 케이스는 딱딱한 도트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괜찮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뚜껑에는 유심핀이랑 케이스, 그리고 버릴게요 그냥. 예, 여러분, S10 5G 공짜폰! 공짜폰! 여러분, 빵원입니다. 빵원. 아, 여러분 영롱하지 않습니까? 자, 골드 색상은요, 요렇게 약간 베이지 느낌이 납니다. 골드는 아니에요. 만약에 요거를 아이폰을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엄청나게 실망하실 거라는 거. 완전히 요거는 골드라기보단 약간 베이지 느낌의 핸드폰입니다. 요 옆에는 확실히 골드 처리가 이쁘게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 테두리는 사용하는 연령이나 성별에 따라서 이게 좀 어울릴 수 있을 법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충전기 들어있고요. 요거는 C타입 케이블, 양쪽 C2C네요. 이어폰입니다. 요거는 몰라요. 그냥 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핸드폰을 살짝 보시면은 옆엔 전원키인 거, 빅스비 버튼인 것 같아요. 제가 써보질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LG 빠거든요. 삼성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한번 <laughs> 유심을 꽂아볼게요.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이거는 외장 메모리는 따로 추가가 안 되고요. 256기가 모델입니다. 진동과 함께 삼성 갤럭시 S10 5G. 참고로 여러분, KT는 5G 단말기에서 LTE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LTE로 갈아타겠습니다. 여기 필름이 좀 붙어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생각보다 잘 붙어 있는데 당분간은 그냥 사용해도 충분히 괜찮다. 삼성이 정말 양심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약간 좀 색을 구분을 잘 못하시나? 어떻게 이거를 골드라고 만들었을 수가 있지? 베이지라고 하든가 더 연하게 해서 아이보리라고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쁘게 하든가. 야, 좀 양심 있나? 어떻게 골드라고 하지 이거를? 제 생각에는 아마 이게 제일 안 팔렸을 것 같아요. 실버를 하려고 했지만 실버 재고가 없어서 로그인 하라고 하는데 일단 건너뛰겠습니다. 일단 초기 세팅을 했고요. 더 자세하고 개인정보들은 제가 이거를 지인에게 넘겨주고 직접 세팅을 좀 하시라 라고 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느낌으로 장착이 됩니다. 당분간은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참 양심 없는, 골드가 이 골드가 아닌데 이런 걸 골드라고 팔고 있는 삼성 나쁜 놈들의 S10 5G 공짜 영원 핸드폰 리뷰 영상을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아무튼 간단한 언박싱이었는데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